야, 장현우.
어? 성훈이 왔네?
야, 너 괜찮냐?
아, 진짜 아파. 아, 야, 만지지 마, 만지지 마.
괜찮은 것 같은데?
아파, 아파, 아파.
엄살은. 야, 밖에 나가자.
아, 진짜 아파.
나가서 바람 좀 쐬자.
아, 뭔 밖이야. 아, 추운데 왜 나오라 그래? 어? 저 뭐야?
네.
어, 담임이네?
현우 다쳤다 그래서요.
이거 병아 형이 찍은 거야?
한마디만 해주세요.
응. 어.
현우 소식은 들었다. 많이 다쳤대?
네, 다리 조금 다쳤대요.
그래. 장현 너는 낙구. 너희 저번에 지각 한번 했던데 와서 보자.
야, 저번에 우리 걸렸냐?
야, 걸렸어, 임마.
어, 큰일 났다.
야, 나와?
어, 나온다.
어, 민철이 형이네.
뭐 아픈 척이야. 빨리 와서 축구하자.
야, 나 아픈 골 누가 넣냐?
알았다. 빨리 나.
아니, 현 다리 다쳤대. 한마디만 해줘.
야, 민경이 형 또 찍었어?
좋은 거 나온다.
야, 안녕.
오, 지영이다.
깜짝아. 뭐야?
형 다쳤대. 한마디만 해줘.
다쳤다고요?
응.
아, 빨리 나가서 한 나와.
현우가 좋아하겠다.
오.
좋지?
아, 아니야.
감동 먹었지?
에, 아니야.
한 번 더 볼까?
한 번만 더 볼까?
아, 됐어.
아!
아, 됐어.
한 번만!
됐어. 아,
한 번만!